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장난전화 때문에 속이 메스껍고 숨쉬기가 힘들다. 이건 제가 21살 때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 저는 아직 학생이었고 아르바이트하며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휴대폰으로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는 받자마자 끊겼습니다. 그 당시엔 장난전화가 유행이었다고 할까. 어쨌든 비슷한 놀이가 있었는데 그거겠거니 생각해서 별로 신경 쓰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화가 걸려 오는 횟수가 점차 늘어났고 받자마자 끊기던 전화는 수십 초 동안 아무 소리 없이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예 작정하고 나한테 장난치고 있구나라는 확신이 들자 저는 젊은 혈기에 그만 오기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쪽이 먼저 그만둘 때까지 철저하게 상대해주겠다고 다짐한 것입니다. 장난전화는 사흘에 한 번꼴로 점점 빈도가 높아졌고 한 달 반 정도 지났을 무렵에는 매일 전화가 걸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상대방의 끈질김에 혀를 내둘렀지만 차단하면 왠지 지는 것 같아서 계속 받아보았습니다. 수업 중이든 아르바이트 중이든 상관없이 전화가 걸려왔고 음성사서함으로 넘어가도 아무 말 없이 침묵뿐이었습니다. 엄청 끈질기네 라고 생각하면서도 지고 싶지 않아 고집스럽게 상대했더니 드디어 장난전화가 뚝 끊겼습니다. 내가 이겼다. 저는 마침내 뭐라 형언할 수 없는 성취감을 품고 평화로운 나날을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며칠이 지나자 지금까지는 낮에 걸려오던 전화가 밤늦게 걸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또 이러네 싶으면서도 계속 상대해주고 있었지만 전화가 오는 건 항상 자정이 막 지났을 무렵. 매일 자려고만 하면 전화 때문에 잠에서 깼고 결국 저는 화가 잔뜩 나서 전화를 받았을 때 소리를 지르며 끊어버렸습니다. 야, 적당히 좀 해. 끈질기네 진짜. 하지만 다음날 같은 시간에 전화가 다시 왔습니다. 전화를 받은 저는 다시 한마디 하고 끊었습니다. 진짜 적당히 해라. 머리 뚫었냐. 그러자 이번에는 전화 대신 문자가 한 통 왔습니다. 그러면 날 봐줘. 뭐? 하고 멍해 있는데 문자가 한 통 더 왔습니다. 내가 봐줄 때까지 포기하지 않아 영원히. 문자를 읽는 순간 핏기가 가시는 것 같았습니다. 아마 그 전화의 정체는 장난전화가 아니라 스토커였던 모양입니다. 저는 급하게 핸드폰을 끄고 이불 속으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핸드폰을 켜보니 부재중 전화도 문자도 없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더 이상 장난전화를 받지 않고 밤에는 휴대폰을 꺼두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밤에 잠자리에 들려고 방에 불을 끄고 핸드폰에 손을 뻗으니 문자가 왔습니다.
예감이 안 좋았지만 내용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벌써 자니? 어디선가 보고 있다고 생각하니 무서워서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커튼을 열고 밖을 내다볼까 했지만 만약 거기에 사람이 있으면 더 무서울 것 같아 창문 가까이 갈 수도 없었습니다. 아무튼 저는 핸드폰을 끄고 이불 속으로 기어들어갔습니다. 다음 날부터는 밖에 있든 집에 있든 무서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살던 집 주변에는 숨을 곳도 마땅치 않아서 혹시 도청당하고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어디 밖에서 지켜보고 있는 건 아닌지 모든 게 다 의심스러웠습니다. 의심암기에 빠진 저는 최대한 핸드폰을 끄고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 후로는 일주일 정도 전화나 문자가 오지 않았습니다. 스토커가 아니라 단순히 나를 겁주려고 그런 건가? 조금은 마음이 놓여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집에서 핸드폰을 보니 문자가 와 있었습니다. 오늘은 늦었네. 잔업이 있었나봐. 역시 어딘가에서 보고 있어. 무엇보다 울이라는 말이 너무 무서웠습니다. 상대방은 제 행동을 파악하고 감시하고 있는 걸까요? 슬슬 위험하다고 느끼던 와중에 다음날 서점에 들렀다 나온 직후 문자를 받았습니다. 그 책 참 좋아하더라. 부모님이나 친구들과 상의해봤지만 근처에서 스토킹 피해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그냥 놀리는 거에 우연히 몇 번 겹친 거겠지 라며 상대해주지도 않았습니다. 경찰에 신고하려고도 했었는데 남자가 스토킹을 당한다는 얘기를 진지하게 들어줄지, 만약 스토커가 내 행동을 지켜보고 있다면 경찰에 신고했다고 화가 나서 공격하는 건 아닐지 걱정되어서 경찰에 신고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후로는 학교와 아르바이트를 왔다 갔다 할 뿐 어디 놀러가는 것도 삼가했습니다. 친구까지 엮일까 다른 사람들과 행동하고 싶지 않았고 핸드폰도 자주 사용하지 않도록 조심하고 있었습니다. 장난전화를 차단할까도 생각했지만 상대방의 비위를 거스를까봐 차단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무 말 없는 전화는 계속 왔지만 핸드폰을 꺼놔서 예전처럼 자주 오지는 않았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전화가 부재중 전화 목록에 들어왔지만 더 이상 전화를 받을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반년 정도 지나자 상대방도 포기했는지 마침내 평범한 생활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정말로 스토커였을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 말처럼 누가 장난친 게 우연히 들어맞았을 뿐일까요? 뭐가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때 기억을 떠올리면 지금도 공포가 되살아나면서 속이 메스껍고 숨쉬기 힘들어집니다. 두 번째 이야기, 도플갱어. A는 잠자리에 들기 위해 침실로 향했고 방에 불을 밝힌 순간 깜짝 놀랐다. 아무도 없어야 할 침대 위에는 이미 한 남자가 누워 있었다. 뜻밖의 상황에 놀라 자세히 보니 자기 자신과 판박이처럼 똑같이 생긴 남자였다. 상황 파악을 하지 못하고 멍하니 보고 있자니 자기 모습을 한 남자는 어느새 사라지고 없었다. 뭐야, 잘못 본 건가? A는 단순히 피곤해서 헛것을 본 것으로 생각하고 곧바로 잠자리에 들었다.
하지만 그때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한다. A씨, 저번에 그곳에 계셨죠? 말 걸었는데 무시하시고 너무하세요. 직장 동료에게 그런 말을 들은 A는 당황했다. 그런 곳에 간 기억이 전혀 없었기 때문이다. 그 밖에도 다른 사람들이 종종 A, 아니 A와 닮은 사람을 보았다고 말하곤 했다. 하지만 A에게 전혀 짐작가는 곳이 없었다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동시에 다른 곳에서 그 A를 닮은 남자를 봤다는 이야기까지 나오는 지경이었다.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그냥 많이 닮은 사람이 아닐까 생각하던 A였지만 침실에 누워있던 자기 자신을 본 그날부터 이런 일이 이어져 온 상황에 뭔가 섬뜩한 느낌을 받았다. 그리고 마침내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다. 나 말이야. 결국 나 자신을 보고 말았어. A는 그렇게 말을 꺼내고는 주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역 승강장 맞은편에서 온몸이 흑백 사진처럼 변한 나 자신을 보고 말았어. 그로부터 며칠 뒤 A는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했다고 한다. 세 번째 이야기, 여자고등학교. 선생님 한 시간만. 여고인 우리 학교에서 가장 인기 많은 선생님을 투표하면 30대 초반에 피부가 백옥처럼 뽀얗고 큰 기럭지를 소유한 과학 선생님일 것이다. 야간 자유학습 감독으로 잘생긴 과학 선생님이 교실에 들어오자 초점을 잃어 마치 썩은 붕대 눈가를 연상시키던 학생들의 눈이 활력을 되찾기 시작했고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일사불란하게 손거울을 꺼내 앞머리와 옷매무시를 정리하기 시작했다. 방학이 코앞인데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를 거둬야 하지 않겠냐? 아, 선생님. 가을은 낙엽의 흔적도 없이 가루가 되어 흙으로 돌아가고 대지의 휴식기를 알리는 혹한의 겨울이 찾아오기 직전의 교실은 어수선했고 마침 겨울을 알리는 비는 하늘을 뚫을 기세로 쏟아지고 있었다. 평소 같으면 허락해 줄 리 없던 선생님은 학생들의 탄식에 창문을 한번 바라보곤 생각에 심취한 표정으로 말했다. 그럼 이번 시간만 쉬도록 하자. 선생님 무서운 이야기 해주세요. 무서운 이야기라. 듣고 집에 못 가겠다고 하면 안 된다. 알겠냐? 반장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교탁의 조명만 남겨둔 채 교실에 불을 껐고 마치 긴 이야기를 시작하려는 듯 선생님은 생수를 벌컥 들이키며 말문을 열었다. 엿을 적부터 같이 한 동네에서 크고 자란 동갑내기인 남자와 여자가 있었어. 초, 중, 고 같은 학교를 나와 심지어 같은 대학교에 진학하게 된 둘은 자연스럽게 그 누구보다 가까운 연인 사이로 발전했어. 둘은 어느 날 한 약속을 하게 돼. 약속의 내용은 둘 중 누군가 하나 죽으면 따라 죽기로 한 거였어. 흔히 서로 죽고 못 사는 남녀 사이에 하는 말장난이라 생각했던 남자는 약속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약속을 했지만 여자는 달랐지. 정말 진짜로 남자를 사랑했기에 남자가 죽으면 진짜 자신도 따라 죽겠다는 생각으로 약속을 했어. 영원할 것만 같았던 둘의 행복은 사실 그리 오래가지 않았어. 몸의 상태가 좋지 않아 병원에 간 여자는 갑작스럽게 말기 암 판정을 받게 되었고 둘의 세상도 마치 끝날 것만 같았지. 밤낮을 지새우며 남자는 여자를 간호했지만 여자의 상태는 호전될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고 날이 갈수록 기력이 쇠했기에 둘의 시간은 얼마 남지 않음을 알 수 있었어. 시간이 점점 지나자 여자의 몰골은 해골을 연상시키듯 비쩍 말라 있었고 몸은 온기를 점점 잃어가고 있었어. 여자를 포기할 수 없었던 남자는 일말의 희망을 위해 더욱더 열심히 간호했어. 그리고 어느 날 여자는 남자에게 말했어. 내가 죽으면 너도 따라 죽을 거지? 여자는 남자의 두 어깨를 꽉 잡으며 두 눈을 부릅뜨며 말했고 남자 또한 말했어. 그럼 너 죽으면 나도 죽을 거야. 서로 한참을 부둥켜 안으며 슬픔에 젖어 있을 때 마침 여자는 온몸의 기력을 다하여 세상과 이별하게 되었어. 남자는 슬픔의 고통 속에서 쉽사리 헤어나오지 못했어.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닐 정도로 남자의 삶 또한 피폐해져 갔고 여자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자살 시도를 했어. 하지만 인간의 내면에 생존 본능이라는 것이 참 질겼어. 남자는 두 번의 자살 시도를 할 때마다 죽기 직전에 살았고 마지막 자살 시도를 할 때는 죽음의 공포가 슬픔의 고통을 이겨내고야 말았어. 무슨 말이냐고? 남자는 살아야겠다고 마음먹었어. 죽음의 공포는 그 어떠한 것을 이겨낼 정도로 무서웠거든. 남자 지인들 또한 남자를 격려했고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남자는 자기 삶을 되찾아가고 있었어. 시간은 남자의 빈 마음을 점점 채워갔고 마음이 채워질수록 슬픔 또한 잊히고 있었지. 슬픔이 다 지워져 갈 무렵 남자에겐 좋은 인연이 나타났고 남자는 여자를 망각하기 시작했어. 점점 여자의 그림자로부터 해방되고 있었고 기억 속 어딘가의 추억의 파편이 될 때쯤 추억이 다시 일상과 고통으로 남자에게 다가왔어. 남자는 약속을 어긴 대가를 치르기 시작했어. 매일 밤 꿈에 여자가 나타나 남자를 괴롭히기 시작했고 여자의 환청과 여자가 보였고 도저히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었어. 이대로 있으면 정말 미쳐서 죽을 것만 같았기에 남자는 수소문 끝에 용한 무당을 찾아가게 되었어. 무당은 남자가 들어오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 말했어. 지키지 못할 약속을 왜 했어, 이 어리석은 놈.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자의 원한이 너무 강해서 부적이나 구슬 온 턱도 없어. 무당은 잠시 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보며 긴 한숨을 내쉬며 다시 말문을 열었어. 방법은 하나뿐이야.
1년에 한 번 그믐달이 뜰 때 젊은 여자의 피로 그녀의 원혼을 위로해줄 방법만이 내가 살 길이야. 무당의 말을 듣고 남자는 문득 창문을 바라보았고 그믐달이 밤하늘을 아련히 빛내고 있음을 알게 되었지. 두 손가락을 다 펴 남자에게 손바닥을 보이며 무당을 말했어. 그리고 딱 10번 10년이 되는 해에 넌 그 여자로부터 해방될 것이야. 남자는 살인을 해야 했어. 즉 지금 살인을 해야 1년이 편했고 앞으로 매년 살인을 저질러 10명의 피로 여자의 원혼을 달래면 해방될 것이라는 말이었지. 고통 속에 몸부림칠 바엔 살인을 하자고 결심했어. 살인은 명백한 범법행위이고 평소엔 상상조차 할 수 없던 타인의 목숨을 빼앗는 행위를 자신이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남자에겐 그런 것을 따질 여유가 없었어. 살인을 하지 않으면 여자에게 자신이 죽을 것만 같았거든. 남자는 치밀한 계획을 세워 잔인하게 여자를 죽였어. 그리고 거짓말처럼 환각과 환청이 들리지 않았고 꿈에도 여자가 나오지 않았어. 기뻐했어. 남자는 여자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는 안도감에 말이지. 그렇게 매년 그믐달이 뜨던 11월에 살인을 저질렀고 남자는 마지막 10번째 살인을 남겨두고 있었어. 마지막 살인과 여자와의 질긴 인연이 끝이라는 생각에 남자는 그 어느 살인보다 신중했어. 살인 대상으로 지목된 여자는 남자를 피해 폐교가 된 학교로 들어오게 되었고 교무실에 숨었지. 남자의 발걸음이 멀리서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고 이내 교무실 앞에서 발소리가 멈췄어. 여자는 가쁜 숨소리가 새어나가지 않게 필사적으로 입을 틀어막았어. 한참 후에야 다시 발걸음이 들렸어. 점점 교무실과 멀어지고 있었고 여자는 깊은 숨을 몰아쉬었어. 그때였어. 과학 선생님은 학생들이 집중하고 있을 때 손바닥으로 교탁이 부서질 정도로 강하고 빠르게 쳤고 교실엔 학생들의 고함 소리로 가득했어. 선생님. 학생들의 원망 섞인 탄식이 사방에서 들려왔어. 학생들에게 강렬하고 인상 깊은 무서운 이야기가 끝났어. 무서운 이야기 끝. 반장 교실 문 단속하고 복도 불 끄고 집에 가라. 짧고 간결한 무서운 이야기가 끝남과 동시에 긴 야간 자율학습도 끝났고 교실 밖으로 향한 학생들은 무서운 이야기가 재밌었다며 낄낄거렸어. 반장이었던 난 학생들이 다 나가고 마지막으로 교실 문을 잠그고 복도 불을 끄고 뒤돌아서 가려던 찰나였어. 복도 끝에서 인기척이 느껴졌어. 인기척 느껴지던 방향으로 말했어. 누구세요? 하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다시 뒤돌아가려던 순간 전등 하나가 고장났던 탓인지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했고 잠깐이지만 인기척의 모습을 볼 수 있었어. 고개를 푹 숙인 채 미동조차 없이 제자리에 우두커니 서 있었어. 선생님. 복도의 전등이 켜졌다 꺼졌다를 빠르게 반복했고 창문에 비치는 그믐달의 모습이 핏빛을 띠고 있었어. 선생님은 한 손에는 날이 시퍼렇게 선 칼을 들고 나를 향해 달려왔고 복도 바닥에서는 바닥이 부서질 것만 같은 굉음이 났어. 엄청난 속도로 달려와 내 얼굴 바로 앞에 멈춰선 선생님은 씩 웃었어. 네 번째 이야기, 지나간 오토바이. 한 커플이 귀신이 나타난다는 소문을 확인하기 위해 유명한 심령 스폿의 차를 타고 왔다. 하지만 소문처럼 괴이한 일은 전혀 일어나지 않았고 질린 두 사람은 집에 가기로 했다. 아무 일도 없었네. 별것도 아니잖아. 이런 소문이 다 그렇지 뭐. 가벼운 대화를 나누며 차를 몰고 있었는데 반대편 차선에서 빛이 비쳤다. 빗줄기가 일개인 걸 보니 오토바이일 것이다. 잠시 후 예상대로 오토바이가 차 옆을 지나갔는데 갑자기 남자친구가 한마디도 하지 않고 차 속도를 높이기 시작했다. 야, 위험하잖아. 여자친구가 운전석에 앉은 남자친구를 쳐다보니 남자친구는 핸들을 잡은 채 창백한 얼굴을 하고 있었다. 이윽고 큰 길로 나오자 남자친구는 차를 갓길에 세웠다. 남자친구의 모습에 놀란 여자친구가 물었다. 무슨 일 있어? 남자친구는 대답했다. 아까 지나간 오토바이에 타고 있던 사람. 목이 없었어. 다섯 번째 이야기, CCTV 영상. 제가 막 퇴근하려고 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우리 회사에는 CCTV가 여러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CCTV에 찍힌 화면은 사무실 모니터 한 대로 모두 모아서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무 시간도 끝났고 남은 건 저 혼자뿐. 문을 잠그기 위해 각 부서를 확인하려고 모니터를 보았을 때였습니다. 어떤 영상 하나만 화면이 흔들거리고 깜빡이는 등 상태가 이상했습니다. A구역에 있는 CCTV였습니다. 뭐지? 하고 눈이 휘둥그레진 그때 영상에 사람 모습 같은 것이 보였습니다. 다른 직원들은 모두 퇴근한 시간이었습니다. 설마 누군가 무단 침입한 걸까요? 무슨 일이라도 날까봐 저는 사람 모습이 보였던 A구역으로 향했습니다. A구역에 도착해보니 쥐 죽은 듯 조용했고 사람은커녕 생물의 기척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불을 켜고 확인해 봤는데도 아무 이상 없었습니다. 벽면 4m 정도 위에 있는 CCTV를 올려다봤지만 문제없이 잘 작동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냥 잘못 본 건가? 저는 사무실로 돌아가 모니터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A구역의 영상만 이상하게 보였습니다. 영상이 조금 깨져서 사람 모습을 봤다고 착각한 거겠지. 그렇게 생각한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비명을 지르며 화들짝 놀랐습니다. 심장이 아플 정도로 심하게 뛰었고 온몸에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A구역 CCTV 영상에 핏기 없이 창백한 사람 얼굴이 화면을 꽉 채우고 있었던 겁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어느샌가 쏜살같이 회사에서 도망치고 있었습니다. 아까 본 얼굴은 도대체 뭐지? 틀림없이 아무도 없었는데.
애초에 약 4m 높이의 CCTV 바로 앞에서 얼굴이 찍힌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A구역에는 발판이 될 만한 물건이나 사다리가 없으니까요. 저는 이 회사에서 오랫동안 일했지만 이상한 소문을 들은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상한 사건이 일어난 적도 없었습니다. 다음날 출근해 A구역 CCTV 영상을 보니 아무 이상 없이 멀쩡했습니다. 그날은 그냥 제가 잘못 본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지금도 생각만 하면 몸서리가 쳐지고 혼자서 A구역에 가는 것도 꺼림칙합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유리상자의 그녀. 그녀가 깨어났을 때 그녀는 자신이 딱 서 있을 만한 크기의 유리상자에 갇혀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상자는 스튜디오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고 그 주변에는 약 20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방을 돌아다니며 사람처럼 보이는 것들이 들어있는 듯한 다른 여러 유리상자들을 살펴보고 있었다. 그녀로부터 별로 먼 곳에 떨어지지 않은 다른 상자 안을 보기 위해 그녀는 손을 동그랗게 말아 유리벽에 대고 얼굴을 갖다 댄 채 잔뜩 눈을 찡그렸다. 그 유리상자 천장엔 줄이 매달려 있었고 연결된 줄에는 한 남자가 벌거벗은 채 목이 매달려 있었다. 명백하게 죽은 것처럼 보였다. 그녀는 그 유리상자 밑 팻말에 작은 글씨로 목 매달아 죽음이라고 적혀있는 걸 보았다. 정말 대단한 작품이야. 그녀는 그 상자를 바라보던 관람객이 말하는 걸 들을 수 있었다. 그녀는 주위를 둘러보며 사람들이 들어있는 다른 유리상자들을 살펴보기 시작했다. 한 상자는 시체를 갉아먹고 있는 쥐들로 가득 차 있었다. 다른 한 상자는 시체가 물 위로 떠다니고 있었다. 그리고 또 다른 상자는 가스가 너무 짙게 껴있는 나머지 안에 들어있는 사람의 모습조차 찾기 힘들었다. 공포는 마침내 그녀를 저 밑바닥으로 끌어당기기 시작했다. 그녀는 유리벽에 머리를 부딪히기 시작했지만 단 한 명의 관람객만이 무관심한 듯이 고개를 돌렸을 뿐이었다. 한 관람객이 그녀가 있는 유리상자 앞으로 다가왔다. 그녀는 유리벽에 머리를 부딪히는 걸 멈췄다. 그 사람은 마치 모나리자를 바라보는 관람객처럼 그녀를 쳐다보았다. 이윽고 그 사람의 시선은 아래로 향했고 그가 유리상자 밑에 붙어있는 팻말을 읽는 걸 똑똑히 들을 수 있었다. 굶어 죽음. 일곱 번째 이야기, 십자가. 대학교에서의 첫 해를 축하하기 위해 6명의 친구들은 자연으로 캠핑을 떠났다. 가장 가까웠던 도시에서 몇 시간 동안을 달린 끝에 그들은 다이빙하기 좋은 절벽 옆에 위치한 한 호수를 발견하게 되었다. 그들은 근처 숲속에 캠프를 치고 저녁 내내 따뜻하고 깨끗한 물속에서 수영하는 데에 시간을 보냈다. 해가 숲속 뒤편으로 사라지고 친구들 중 한 명이 다른 5명의 친구들이 바라보는 가운데 절벽 가장 높은 꼭대기까지 올라가 물속으로 뛰어내렸다. 그가 수면 위로 올라오는 걸 기다리는 사이 그들의 웃음소리는 점차 천천히 사그라들었다. 그들이 친구를 쫓아 물속으로 뛰어든 건 채 30초도 지나지 않아서였다.
호수 속 갈대밭 사이에서 뒤엉킨 채 발버둥 치고 첨벙거리며 그들은 자신의 친구를 절망적으로 찾아다녔다. 마침내 그들은 자신에게 얽힌 걸 풀고 밖으로 나올 수 있었지만 그들은 다시는 그들의 친구를 볼 수 없었다. 비통해하며 그들은 도시로 돌아와 낯설고 외로운 1년을 보냈다. 친구의 기회를 지키기 위해 그 호수로 돌아갈 것이라는 사실만이 그들에게 있어서 유일한 위안거리였다. 1년이 지나고 그들은 친구의 죽음을 추모하기 위해 그 호수로 다시 되돌아왔다. 하지만 그들이 호수에 다다랐을 때 즈음 그들은 죽은 줄 알았던 친구가 고개를 숙인 채 그곳에 서 있는 걸 발견했다. 기뻐하며 그들은 친구의 이름을 불렀지만 그는 돌아보지 않았다. 가까이 가면서 더욱 필사적으로 친구의 이름을 불러봤지만 그는 꼼짝도 하지 않았다. 흥분한 채 그들은 그의 곁으로 달려가다가 갑자기 죽은 듯이 멈춰섰다. 물가에는 하나가 아닌 5개의 십자가가 놓여 있었다.